초피 30개 곡물 모으면 템 줘요.
곡물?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이 앞 도토리 있다. 캠 유효. 도토리 띵!
일로 와, 이 돼지야.
호이자!
네, 잡히면
겨우 살았어.
낙사 할 수
야! 와!
이라고 쓸 수 있어요.
우! 피해버리고 한 대 치고, 아 또 피해버리고 한 대 치고, 잡기를 피해버리고 한 대 치고, 한 대 또 치고.
이놈의 자식 길 잃은 데몬. 민달팽이 이놈들.
바로 구르기. 아자! 호로로로. 불을 끈다. 이 불이구만. 뭐지? 야, 분위기 아주 좋아. 끕시다잉.
이제 지옥의 헬 게이트가 열려요. 제일 가까운걸?
처음에 여기 뭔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왔어요. 있고 큰 애들 있고. 보스전이다. 오, 이야, 무시하고 뛰어야 되나봐요. 자, 가자.
두 명 하나 못 상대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늑대 피해 검제.
안녕하세요. 오!
검초다.
오! 오! 아까 말한 곡물이군요.
오.
뭐야, 얘네 왜 싸우고 있어?
다크소울 보스 간지 중 하나죠.
와!
곧 6방 컷당할 보스입니다.
이야, 너만 잡으면 되는 건가? 얘네 원래 3명.
얘네 싸우는 이유는 스토리 하셔야 해요.
아, 그래요? 얘네 3명 아닌가?
골드 빠따 개사기.
오, 오, 왼손에 흑염룡.
저거 킹난의 각검.
Come on.
꼭 연성하시길.
아우 아우. 빗나갔어요 여러분. 빗나갔어요. 하나. 오케이 개 화려. 한 놈이야.
이럴 줄 알았어. 스테 관리 안 된다.
이 녀석아.
설마 못 때리고 죽나야.
두 대만 더. 뭐야? 왜 두 마리야? 여러 마리 나왔쩡.
여옥씨 딜은 도망가요?
여러 마리 여러 마리 나왔쩡. 살려줘. 뭐야, 왜 죽이네 제가?
붉은 눈에 뻐꾸기가 도와줌.
뭐예요 얘네들? 어? 어?
2패 히읗. 친구들아, 나에게 길을 줘.
아, 원기용 모으네.
히히읒 연타 이 셋만 잘 넣으면 깨는 거고. 아니면 못 깨는 거고 화이팅.
와,
화이팅.
화이팅! 토리 화이팅!
장작의 왕 각성.
이야, 멋있어 멋있어.
장부효과 가즈아아.
Come on. 어디야?
죽일까 깰까?
Come on! 배경음악 좋구요.
길치데몬 잡는 거 보니 재능충이던데.
저 어디 가요? 뭐하니?
어버그다 키키키키키으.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버그스.
오!
뒤잡디지했다.
뒤잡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아!
타이밍 틀렸어!
오! 오!
암만 말해봐야 손이 모르면 못함.
오! 야!
아, 저 뒤잡 호구.
오, 개멋있다!
아! 피 좀 빨게 해주세요.
점프할 때 뒤잡해봐요.
피 좀 빨고 싶어요. 지금이다.
샤! 하나! 예! 안 돼!
초근접해서 뒤에서 약공격하면 똥침해요.
똥침!
역시 강인도 슈퍼아머가 있음.
한 대만 더 맞아라! 오.
전투기술 참기하고 깼네. 개사기다 역시. 감시자 6방 컷. 환란의 대검 연성해요. 휴양지인 14기.